코인 왕자입니다. 올 것이 왔습니다. 비트코인 9,700만원을 돌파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장전까지 30분 남았는데 9,700에서 끝나던가 아니면 지금처럼 9,730 부근에서 끝날 가능성이 좀 높아 보여요. 아마 분봉상에서 지금 이제 상승 후에 좀 조정 구간이기 때문에 밀리면 9,700까지 밀려서 끝날 것 같습니다. 자, 그래도 지금 일단 2.6% 올라가주면서 250만원 상승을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국내 시장도 그렇고 해외 시장도 그렇고 비슷하게 잘 올라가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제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될 거는 앞전의 상황을 좀 요약을 해볼게요. 자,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조정 구간이었습니다. 자, 여기도 조정 구간이었죠. 중간에 양봉 캔들이 하나 만들어지면서 앞전의 조정 구간을 소멸시켜 주었고 반등이 나와주면서 좀 올라가나 싶었는데 다시 조정이 들어갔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조정 구간이었는데 이게 어떻게 이제 무시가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원래 이제 봤던 거는 저도 횡보 아니면 하락 쪽으로 좀 예상을 했거든요. 거래가 너무 약해서. 근데 어제부터 해서 오늘 아침까지 바로 얘기가 끝나자마자 다이렉트로 상승이 나와주면서 거래도 실리고 있고, 자, 돌파 위치로 등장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드디어 제가 보고 있던 그림까지는 어느 정도 다 완성이 된 것 같아요. 자, 그럼 지금부터 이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건 뭐냐면, 야, 이거 오늘 올라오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한번 볼게요. 그냥 대충 보게 되면은 상승해서 올라와주는 코인들이 준메이저, 그 다음에 메이저 코인들, 무거운 애들이 올라와주고 있죠. 시총 무거운 애들이. 자, 그럼 반대로 하락하는 애들도 있는데 이렇게 가벼운 알트코인들은 좀 밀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아직까지는 문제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자, 이제 최근에 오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만 올라가게 되면 비트만 간다, 알트코인 못 갈 거라 했는데 과거에도 이랬습니다. 네, 과거에도 한 템포 느린 경우도 있었고 동시로 움직이는 경우도 있었는데 이번에 저도 예상한 거는 같이 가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했었는데 따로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요렇게, 그래서 과거 패턴과 비교해 봤을 때 현재도 그렇고 굳이 알트코인들이 못 간다고 정의를 내릴 필요는 없습니다. 왜? 지금 상황에서의 모든 시세를 이끌어줄 수 있는 비트코인의 완성도, 현재 여기까지 왔다는 그 가격대가 더 중요하거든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그래서 이번에 9월 시점 이후로 흐름 나쁘지 않았고 여기서 상승 후에 조정받고 있는데도 이 흐름은 나쁜 상황이 아니다 그랬죠. 단순 단기 조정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현재 위치에서 나쁘게 보기보다는 오히려 떨어졌다고 치면은 조금 더 매집하거나 재매수하는 관점으로 봤을 거고, 지금처럼 이제 뚫린다고 했을 때는 오늘이 첫 돌파예요. 그러면 보고 사도 되잖아요. 오늘처럼. 그죠? 그래서 저도 어제 기다렸습니다. 어제 밤 늦게까지 이제 검토를 했는데 잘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잘 올라가고 있는데 오늘 아침에 보니까 더 올라갔습니다. 네, 그런데 아예 그냥 확실하게 뚫어져 버렸어요. 자, 요렇게 이제 되고 나서 오늘 조정 나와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제 뚫어놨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제 비트코인을 우리가 이제 고점부터 따지게 되면 여기 1억 500이거든요. 1억 500인데 지금 이제 9,700이잖아요. 얼마 안 남았습니다. 전고점까지도 대략 한 3%에서 한 6%밖에 안 남았네요. 500만 원까지 치면 1억까지는 3%밖에 안 남았고 1억 500까지 치면은 한 7, 8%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어쨌든 1억만 찍어준다 그래도 시장 분위기가 바뀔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자리에서는 이제 장기 이평선도 돌파해서 다시 뚫고 올라가주는 케이스이기 때문에 과거 상태도 보게 되면은 이 장기 이평을 뚫어주고 조정은 여러 차례 받았지만 붕괴되지 않습니다. 이게 쉽게 붕괴되는 라인선은 아니에요. 그래서 수년 동안에 걸쳐서 만들어지는 패턴이기 때문에 다시 이 아래에서 붕괴된 시점 이후에 터닝 포인트가 나오면서 올라가줬기 때문에 시세가 최소 몇 개월 정도는 이어졌다. 지금 시장도 마찬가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도 장기 이평선의 기준으로 보게 된다면 그동안에 오랫동안 못 가고 있다가 이제 돌파가 좀 나와주면서 반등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최소 몇 달 정도, 아무리 못해도 한두 달 이상은 시세가 나올 걸로 좀 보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 우리가 이제 뭘 해야 되냐면, 사실 정확히 얘기하면 할 게 없습니다. 자, 지금 이제 비트코인이 9,500 한 80 정도 되죠. 한 70만 원 정도 돌파된 이후에 대응 방법은 어떻게 정리할지 또는 비트코인이 어디에서 하락할지 이거를 찾아내는 것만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뭘 사지, 뭘 더 살까, 막 이거 이쪽보다는 어떻게 정리하고 올라간다면 비트코인이 어디에서 하락할까, 이거를 빠르게 찾는 사람이 이번에 승자가 될 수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도 일단 위치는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알트코인들도 하락한다고 해서 너무 아쉬워할 필요 없는데, 사실 알트들 다 파란색이라서 그렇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밖에 안 빠져요. 지금 상단에서 마이너스 5%, 6%, 9% 빠진 애들은 최근에 급등 나왔던 애들.
얘죠. 쉐이프, 빅타임, 그죠? 많이 갔던. 근데 얘도 뭐 보면은 마이너스는 큰데 그렇게 뭐 많이 빠진다 이렇게 느껴지진 않아요. 카브도 그렇고 제타도 이번에 급등 나왔었죠. 잘 갔죠. 예. 그러니까 그렇게 많이 빠지지 않죠. 그러면 얘네 한 5개 정도 빼고 나서는 마이너스 1, 2%밖에 안 돼요. 그러면 다 빠진다, 많이 빠진다 이렇게 정의할 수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솔직히 얘기하면은 알트코인 최근에 잘 움직였잖아요. 그죠? 움직임 좋았어요. 자, 그런데 누가 못 갔어요? 메이저, 그 다음에 준메이저 못 갔잖아요. 아예 못 갔어요. 아예. 진짜 아예 못 갔어요. 그냥 바닥을 기고 있는데 살짝 올라갔다가 다시 바닥을 기는 수준에서 이제 막 들어가지고 알트코인들 라인하고 조금 자리를 맞춰주는, 그러니까 그 잡주 코인들하고 좀 자리를 맞춰주는 정도 올라온 거지, 그렇다고 해서 얘네가 또 급등된 것도 아니에요. 올라가는 코인들 보게 되면은 2%, 3%, 5%, 좀 센 애가 도치하고 SV 두 개 빼고는 그냥 2, 3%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것도 세냐? 그렇게 볼 수 없다는 거죠. 전체적으로 반등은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야 되는데 그 중에서는 오늘 종가 비트코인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이 진짜 중요해요. 오늘 포인트를 자꾸 강조드리는 이유가, 예를 들어서 내가 뭐 매수할 게 있다, 아니면 뭐 추매할 게 있다, 아니면 뭐 정리할 게 있다, 아니면 뭐 매수인데 재매수를 생각하고 있다, 이런다면 이거를 언제 해야 되냐면 오늘이 마지막이에요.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과거 포지션을 봤을 때 물론 상승 후에 좀 조정 줘서 눌릴 수는 있겠지만 기회가 올 수 있지만 안 줄 수도 있거든요. 어제 우린 조정받을 것도 예상을 하고 바로 다이렉트로 뚫릴 것도 생각을 했지만 어떻게 봤어요? 통째로 봤을 때는 전체 시장이 좋다. 그 일부 간격만 봤을 때, 여기만 쪼개서 봤을 때는 여기는 조금 불안한 조정 구간은 맞다, 이렇게 얘기했었죠. 근데 이제 지금 그게 다 끝나고 나서 마지막 자리까지 뚫어주었기 때문에 이렇게 어떻게 매수 시점이나 추매 시점을 좀 생각하고 있으신 분들은 오늘 꼭 어떠한 대응을 하셔야 후회가 없을 거다라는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분봉에서도 보면요, 지금 이제 상승이 잘 갔죠. 이게 패턴상 보게 되면 변화가 좀 생겼어요. 기존에는 이렇게 올라갔다가 조정받고 눌렸다가 반등 나왔다가 횡보 나왔는데 지금 어떻게 각이 바뀌었습니다. 앞전 분봉상의 전고점을 넘어간 거, 이거는 특별하게 의미가 없어요. 단타 치지 않는 이상. 그래서 지금 각이 바뀌었다는 거는 결국에 어떻게 장기 이평선 타고 우상향 패턴이 지속될 가능성이 좀 높다. 이렇게 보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또 다른 한편은 생각보다 거래가 크진 않아요. 대신에 10월 중순부터 현재까지 봤을 때, 여기부터 여기까지 봤을 때는 14일, 15일에 돌아왔었던 거래량에 대비해서 오늘 거래량은 나쁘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때 대비했을 때는 나쁘진 않아요. 전체로 따지면 그렇게 큰 거래는 아닌데 최근에 일어났었던 거래로만 따졌을 때 오늘 거래는 과거 한 10월 중순 대비 한 70% 정도 거래가 발생이 됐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괜찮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원래 비트코인이 가지고 있었던 평균 거래가 있는데 3,300억 정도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3, 4천이 평소죠. 평균인데 기존에 막 1,000 몇백, 2천만, 2천억대 이렇게 나왔던 데는 정말 적었던 겁니다. 거래가. 자, 어찌됐든 이제 그동안에 좀 단타 또는 뭐 수익 난 거 아니면 보합에 있는 거 좀 정리를 했는데 놓치신 분들 또는 뭔가를 준비하려고 했는데 팔고 나서 현금 가지고 있었는데 아무것도 준비 못하고 계셨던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지금 어떻게? 최종적으로 가장 중요한 단계까지 와버렸으니까 가장 중요한 위치에서 좋은 전략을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자세한 거는 오늘 실시간 방송 저녁 7시 45분 라이브 방송 때 다시 한번 비트코인 가지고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저녁에 뵙겠습니다.